2022년 7월 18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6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은 백성들에게 선정을 많이 베풀었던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그녀는 믿음이 좋았고 겸손하기까지 해서 종종 서민들과 신앙 이야기를 즐겨 나누었습니다. 한 번은 믿음이 좋은 어느 과부의 집을 찾았는데 대화 중에 과부의 믿음에 감동을 받은 여왕은 당신에게 찾아온 최고의 손님이 누구입니까? 물었습니다. 당연 과부는 예수님이라고 대답할 줄 알았는데 가장 귀한 손님은 두말할 것 없이 여왕 폐하십니다. 라고 답하자 실망하였습니다. 그리고 여왕은 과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인을 찾아주신 최고의 손님은 예수님이 아닐까요? 그 말에 과부는 빙그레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여왕 폐하, 예수님은 나에게 손님으로 찾아오신 것이 아니라 주인으로 찾아오셨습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 과부의 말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손님이 아닌 주인으로 맞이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말하면서 우리의 주인이 더 이상 세상이 아닌 예수님이심을 다시 확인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이 주인인 성전에는 성령이 계십니다. 이렇듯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에 우리 또한 성전이 되어 성령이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겠다는 의도이며 우리의 인생 여정을 복되게 만드시겠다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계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굴곡진 인생을 살았지만 불행한 인생이 아닌 참으로 복된 인생, 하나님께 거룩하게 쓰임받는 그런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성령님이 그의 삶을 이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전이 되었음을 고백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능력으로 임하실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들을 맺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어 교회를 거룩하게 세우도록 하실 것이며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선하고 거룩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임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주인인 성도는 세상과 구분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이며 세상 가치를 따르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몸부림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십니까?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기쁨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까? 이전의 삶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다면 이제 하나님의 성전임을 고백함과 동시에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거룩히 쓰임받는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